안녕하세요. 로하랑입니다. 어, 벌써 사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저희 어제 또 예쁜 신상들 입고 돼서 오늘 차례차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망사 점퍼예요. 이렇게 보시면 바람막이 겸용으로도 입으실 수 있지만 옷 자체가 가격대 대비 어, 고급스럽게 나와서 외출하실 때 입으시면 아주 좋은 그런 상품입니다. 칼라는 여기 지금 아주 시원해 보이는 화이트 칼라고요. 이거는 기본 블랙 칼라, 그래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어요. 기본 칼라들이라서 필요하신 거 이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소재는 면 나일론 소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넥은 이렇게 시보리 처리되어 있으면서 앞쪽에 이렇게 망사 디테일이 들어가서 한눈에 봐도 되게 시원해 보여요. 여름 점퍼로는 저는 이 디자인이 유행도 많이 타지 않으면서 너무너무 예뻐서 아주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저 팔 길이도 한 칠 부 정도이기 때문에 팔 길이도 아주 좋게 나왔고요. 이렇게 옆쪽에서 보시면 똑딱 단추로 마무리되어 있고, 요게 가슴 반품이 한 육십 정도 나오니까 오 분들은 조금 크실 것 같아요. 약간 낙낙해서 육십육, 칠십칠 분들 충분히 아주 잘 입으실 수 있어요. 통통 칠십칠 분들까지 요거 충분히 되는 그런 상품입니다. 지퍼 열어서 안감 좀 볼게요. 이렇게 시접 부분 마무리 깔끔하게 안쪽도 잘 되어 있으면서 양옆으로 이렇게 스트링 달려 있어서 볼륨감 있게 주름을 줘서 조금 입으셔도, 어, 예쁘게, 예, 그렇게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뒷모습이에요. 뒷모습 보시면 뒷모습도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절개를 넣어줘가지고 아주 뒷모습도 예쁘게 잘 나온 네, 신상 점퍼입니다. 이번 상품은 이너용으로 입으시면 아주 예쁜 이중 티셔츠입니다. 요게 화이트 칼라고요. 요게 블랙 칼라예요. 그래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는데, 얘는 일단 소매가 한 오 부 정도의 길이감이고요. 보시면 소매 부분은 그냥 한 겹인데 몸판 부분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요거는 하나만 입으셔도 별로 비침 걱정 없이 입으실게 만들어진 옷이에요. 요거 보시면 요런 거 입을 때 이너 좀 걱정하시잖아요. 비침 때문에. 어, 그런 거가 완벽하게 커버되는 상품이고요. 점퍼 같은 거 입으실 때 면 티셔츠는 조금 캐주얼, 캐주얼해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요거 입으셨을 때 아주 단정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상품입니다.
사이즈는 요게 칠십칠까지 아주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감, 사이즈 작지 않게 나왔고요. 요렇게 보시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몸판은 바느질도 잘 되어 있고 국내산 제품이라 퀄리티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소매 부분만 조금 비침이 있죠. 한 겹이니까 느껴지시죠? 네, 이번 상품은 어, 끈 일자 통바지입니다. 이렇게 칼라 보시면 이게 아이 베이지 칼라고요. 요게 진 베이지, 블랙 칼라까지 해서 그냥 하의류 제일 많이 입으시는 기본 칼라로 되어 있고요. 요게 좋은 게 사이즈가 오, 육, 육, 칠, 칠, 팔, 팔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바지 대부분 좀 칠십칠까지 많아서 팔십팔 분들 아쉬워하셨는데 요 바지는 팔십팔까지 나오는 바지니까 팔십팔 분들 주문 많이 주셔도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소재는 폴리 레이온 스판 소재입니다. 소재감 한번 보세요. 소재 너무너무 좋고 요게 구김도 안 가면서 입으시면 착 떨어지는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아서 요게 사실은 봄 버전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을 때 주문이 굉장히 많았던 바지였어요. 그래서 손님들 좋다고 칭찬 많이 해주셔서 제가 여름 버전으로 한 번 더 데려와 본 그런 상품입니다. 허리가 밴딩이지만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핏감도 훨씬 더 예쁘고요. 뒷모습 보시면 뒷모습 포켓 부분도 엉성하지 않고 아주 디테일하게 잘 들어간 그런 상품입니다. 진베이지 칼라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진베이지 칼라 예쁘죠? 고급스럽죠? 진베이지 칼라도 예쁘고요. 블랙 칼라는 뭐 기본이니까 블랙 칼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망사 점퍼입니다. 이중 티셔츠랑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막 화려하지 않은데 아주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나고요. 아주 편안하면서 사이즈감도 넉넉해서 네, 잘 입어질 것 같은 데일리 점퍼입니다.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상품은 어, 한지 반팔 니트입니다. 라운드넥 기본 니트 어, 강추 상품이에요. 칼라 세 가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어, 아이보리 칼라고요. 어, 가운데 그린 칼라, 그린 칼라 좀 가까이서 그린 칼라도 너무 예쁘고요. 그다음에 이게 진한 먹색 칼라, 그래서 차콜 칼라까지 해서 칼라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요게 보기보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요. 칠십칠 분들도 어, 좀 편안한 핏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감이에요.
사이즈감 아주 좋고 소매 부분도 너무 짧지 않게 나왔으면서 요게 아주 한여름까지 입으셔도 너무너무 좋은 어, 그런 두께감입니다. 요거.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어깨 쪽에 살짝 스카시 조직을 넣어줘서 아, 옷 자체가 은은하면서도 아주 고급스럽게 나온 상품이고요. 제가 좀 좋아하는 옷이기도 해서 저희 단골 손님들 오시면 저는 요 니트는 꼭 추천드리는 그런 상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요게 그린 컬러고요. 요게 먹색 칼라. 요거 실물 받아보시면 칼라감 자체도 굉장히 너무 고급스럽고 예뻐요. 모습입니다. 앞모습이 좀 심플하게 떨어졌다면 뒷모습은 조금 더 포인트감을 줬는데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다른 색실로 뒤쪽에서 라벨처럼 이렇게 색감을 또 넣어준 그런 상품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정말 이번 영상에서 빼놓지 마시고 꼭 하나씩 입어보시면 아, 정말 후회 안 하실 그런 상품으로 추천드릴게요. 네, 구부바지 신상 청바지입니다. 어, 기장은 제가 키가 한 백오십구, 백오십팔 정도 되는데 저한테 구부 정도의 기장감이었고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어, 제가 미디움을 입었더니 허리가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오, 육, 육, 칠, 칠, 라지 칠칠까지 해서 주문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디테일이 아주 이렇게 숫자를 해가지고 군데군데 들어간 게 포인트가 돼서 무지 기본 청바지들을 좀 많이 소개시켜 드려서 요거 가볍게 샌들이나 이제 요런 거에 입으시면 면티 하나에 입으셔도 청바지 자체가 디테일이 예뻐서 어, 아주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뒷모습입니다. 네, 바지 입은 모습입니다. 제가 키를 한 백오십팔이라고 생각하시고 바지 기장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M 사이즈를 입었더니 살짝 허리 조임이 있어서 어, 정 육십육까지 M, 그 다음에 칠십칠 라지 사이즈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니트 입은 모습입니다. 니트 보기보다 달라붙지 않죠. 어, 색감도 예쁘고 소매 기장감 한번 보시고요. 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으니까 저는 위에는 심플하고 밑에는 살짝 포인트감 있어서 굉장히 예쁜 코디인 것 같아요. 여름까지 걸치기 좋은 린넨 자켓 신상입니다.
지금 칼라가 멀리서 붙이니까 제대로 안 나오는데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로즈 핑크 칼라예요. 로즈 핑크 칼라. 네, 아주 시원해 보이는 청색 느낌의 블루 칼라랑 로즈 핑크에서 칼라 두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디자인이 아주 심플한데 요거는 좀 박시하고 루즈하게 걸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가슴 반품 넉넉해서 요거는 팔십팔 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 얘는 소재를 만져보시면 약간 차가운 냉감이 느껴지면서 소재 자체가 살짝 힘이 있어서 어, 고시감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어, 소매 쪽에 이렇게 어, 롤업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단추 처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 풀러서 내리시면 기장이 한 팔 부, 구 부 정도 떨어지는 그런 기장감이고요. 살짝 이렇게 롤업해서 올려 입으시면 조금 더 짧게 입으실 수 있어서 여름 내에 아주 잘 걸치실 수 있는 그런 자켓으로 추천드립니다. 외출하실 때 점퍼보다 점퍼는 좀 소개를 많이 시켜드려서요. 이렇게 자켓형 이런 느낌은 어, 예쁜 아이 만나기가 힘들었는데 요거 딱 제 마음에 들었던 그런 상품입니다. 뒷모습도 아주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보시면 밑에 쪽을 이렇게 길게 트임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날씬하신 분들은 루즈 핏으로 입으셔도 좋고요. 몸매 커버도 그냥 편안하게 되면서 티셔츠 하나 입으시는 것보다 그냥 티 위에 툭 하나 걸치셔도 굉장히 멋스러운 상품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분위기 있는 신상 티셔츠입니다. 요게 아이보리 컬러고요. 요게 먹색 컬러입니다. 소재는 면 폴리 혼방 소재고요. 어, 요렇게 딱 기본형 라운드 티인데도 앞쪽에 요렇게 은은한 자수랑 어, 요런 게 너무 예쁘게 들어갔네요. 그죠? 요새 명품 브랜드에서 요런 분위기로 상품들이 많이 출고되는데 아, 못지않게 아주 예쁘게 잘 나온 상품인 것 같아요. 소재감도 아주 가볍고 바느질도 고급스러운 티셔츠고요. 앞에 보시면 나염에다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징 장식까지 들어가서 어, 너무 예쁘게 나온 티셔츠입니다. 뒷모습 보시면 얘는 뒤에도 이렇게 어, 영문 레터링을 이렇게 징 장식으로 해가지고 포인트감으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갔어요. 그죠? 여름에는 뭐 많이 입지 않으시니까 티 하나가 전부라고 할 수 있잖아요. 티 하나도 이렇게 고급스럽고 남들하고 좀 다르게 느낌 있는 티셔츠로 입으시면 훨씬 옷 입는 재미가 느껴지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네, 티셔츠가 제가 볼 때는 날씬 칠십칠 정도 분들까지 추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입어보니까 티셔츠가 살짝 슬림하게 나와서 어, 넉넉한 사이즈의 티보다, 티라기보다는 조금 슬림하게 입으시는 예, 그런 티셔츠의 사이즈감입니다. 네, 린넨 자켓 입은 모습입니다. 소매 부분 사이즈 그냥 편안하게 여유 있죠? 색감도 아주 세련되고 피부에 닿는 느낌도 굉장히 시원한 그런 자켓이네요. 네, 데일리로 편하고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신상 반팔 티셔츠입니다. 이게 쨍한 아주 예쁜 진 핑크 색깔이고요. 화이트 컬러고요. 요거는 네이비 컬러예요. 근데 짙은 네이비가 아니라 약간 먹색빛도 나는 밝은 네이비 컬러고요. 요거는 핑크, 그래서 컬러 세 가지 준비해 드렸고요. 사이즈감 편안하게 칠십칠까지 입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사이즈감이고요. 넥 보시면 넥에 보통 시보리를 둥글게 하는데 살짝 브이넥 포인트가 되게끔 시보리가 달려져 있는 게 여기 포인트인 것 같고, 가슴에 이렇게 색실로 귀여운 어, 여우자수가 예쁘게 들어가서 얘를 여우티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요런 거는 그냥 약간 맨투맨 티 같은 느낌으로, 여름 맨투맨 티 느낌으로 해서 청바지나 면바지에 딱 하나만 입으시면 그냥 별 걱정 없이 코디하기 쉬운 그런 상품입니다. 화이트 칼라 시원해 보이고요. 살짝 피그먼트 워싱이 들어간 요 빛바랜 네이비 컬러에다가 핑크 여우자수가 들어가서 요 네이비 컬러도 저는 추천드리는 그런 컬러감이고, 핫핑크 컬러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만큼 쨍한 컬러는 아니고요. 요거보다 톤이 살짝 다운된 그런 핫핑크 컬러입니다. 네, 드디어 날이 더워지니까 팔부 기장감의 청바지를 제가 데리고 와봤어요. 요거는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그래서 오, 육, 육, 칠, 칠 정 사이즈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어, 배기 핏인데 살짝 slim baggy fit이에요. 통 넓은 바지들 말고 조금 더 슬림한 핏 좋아하셨던 분들은 요 바지 하시면 여름 내 아주 잘 입으실 것 같은 상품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옷이 정말 쉽게 만들어지지 않은 옷 같아요. 그죠? 디자인과 디테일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들어가서 허벅지 안쪽에 이렇게 절개 포인트가 들어가서 요거는 굉장히 입으시면 멋스럽더라고요. 주머니가 보시면 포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귀여운 포켓이 하나 더 달려 있고요.
뒷모습 보시면 뒷모습입니다. 뒷허리 밴딩에다가 포켓 처리, 어, 뒤쪽에 이렇게 절개선 살짝 한 번 더 넣어줘서 아주 정성스럽게 군데군데 디테일이 잘 들어간 바지고요. 원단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는 아주 얇은 청의 그런 바지입니다. 티셔츠 입었을 때 네, 편한 칠칠인 제가 입어서도 편안하면서 또 너무 박시하지 않고 밑단에서 이렇게 시보리로 잡아주기 때문에 안정감 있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외출용으로 입으실 여름 블라우스 예쁜 아이가 입고되었는데요. 여기 영상에 보이는 블랙 칼라, 브라운 칼라입니다. 그래서 칼라 두 가지 진행되고요. 소재는 폴리 나일론 소재로 아주 아주 가벼운 소재감이에요. 한여름까지 입으실 수 있는 가벼운 소재감이고 디자인이 딱 보시면 엄청 심플하잖아요. 깨끗한 디자인으로 포인트를 이렇게 소매가 살짝 밑에 쪽에 주름이 잡혀 있어서 소매에서 살짝 볼륨감이 느껴져서 조금 더 어, 블라우스 느낌이 나는 그런 상품입니다. 사이즈가 요것도 칠칠까지 입으시는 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기장이 살짝 긴 타입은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치마 바지 같은 거랑 입으셔도 좋고요. 통바지나 슬랙스, 통핏이나 와이드 핏하고 입으시면 예쁜 어, 그런 기장감의 블라우스예요. 뒤쪽 모습인데 뒤쪽 카라 아주 예쁘게 달려있죠. 그러면서 뒤쪽에서 단추 처리 한번 해주면서 절개랑 셔링을 넣어서 뒷모습도 조금 더 여성스럽고 블라우스 느낌이 나는 상품입니다. 블랙 칼라는 좀 시크하고 이렇게 화이트랑 매치하니까 시원해 보이면서도 단정한 느낌으로 입으시기 좋을 것 같고요. 카멜 칼라도 아주 세련되게 나온 그런 상품이네요. 네, 여름용 린넨 나시입니다. Sleeveless 나시고요. 칼라를 화이트, 베이지, 브라운, 블랙까지 해서 칼라 네 가지 준비해 드렸고 요거 칠칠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는 사이즈감인데 요 나시는 오오분들이 입으셔도 굉장히 예뻤던 상품입니다. 소재는 요거는 린넨 소재예요. 린넨 나시고요. 옆쪽에 살짝 옆트임 있어서 입으시기 조금 더 좋고요. 저는 이 나시탑을 입었을 때 어깨끈 넓은 걸 좋아하지 않는데 요거는 살짝 어깨끈을 양쪽에서 모아서 좁게 처리를 해서 어, 입었을 때 아주 핏감도 이쁘면서 어, 넥라인도 아주 잘 나온 그런 상품입니다. 칼라 다 기본 칼라니까요. 필요하신 칼라 고르시기 좋게끔 네 가지로 준비해 봤습니다.
요게 베이지 칼라. 베이지 칼라는 이제 마바지 같은 거 입으실 때 코디하기 좋은 베이지 칼라. 요거는 초코 브라운 칼라입니다. 요것도 분위기 있는 색감이죠. 초코 브라운 칼라, 그 다음에 기본 블랙 칼라까지 해서 아, 워싱 칼라감과 그레이 칼라가 예쁜 신상 청 통바지입니다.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핏이어서 빼먹지 않고 어, 꼭 소개시켜 드리는데 여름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소재가 봄 거보다도 훨씬 더 부드럽고 가벼워요. 면바지처럼 아주 아주 부드러운 소재감이고요. 앞쪽 워싱 보시면 워싱도 좀 시원해 보이게끔 이렇게 좀 희끗희끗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오육육칠칠에서 제가 요거 육십육 사이즈 입어보니까 저한테 편안했거든요. 요거 크게 주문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안쪽에 밴딩 들어있어서 허리 잘 잡아주고 입었을 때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면서 편안했습니다. 아주 편안한 그런 핏감의 청바지고요. 저는 그레이 바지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 딱 예쁘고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 추천 바지입니다. 그레이 통바지, 아, 너무 가볍네요. 너무 가볍고 다리도 날씬해 보이고요. 네, 블라우스도 어머 어쩜 이렇게 옷 안 입은 것 같이 아주 가볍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기장 짧지만 이렇게 안에 있는 티가 나온다고 해서 어, 보기 싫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입을 것 같거든요. 네, 가벼운 여름 블라우스입니다.